상대방 힐러들의 뭐야?
상대방
<laughs> 뭐 하나 빠졌는데.
형 겁나 궁금하게 하네. 아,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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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지금 급했어. 빅뱅도 급했어 지금. 일단 뭔 말인지 알겠어. 힐러도 어그로 끈다는 말이잖아.
시선 뺏는다 정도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바로 뒷라인 물게요.
리퍼 나. 아, 리퍼 나왔어.
뒷라인.
아, 나도 같이 갈게. 나 같이 갈게.
나도 같이 가. 나도 간다.
아직 거점 안 가도 돼. 뒤에 뭐 왔는데 자리야?
모이라? 모이라 아나, 모이라 아나, 모이라 아나.
아, 잠깐만. 야, 여기 저기 잠깐만 잠깐만.
나 봤어. 나도 봤어.
모이라 아나.
나도 봤어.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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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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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잡았어 잡았어.
뭐.
그 다음 뭐 봐? 그 다음 뭐 볼까?
나
그 다음 뭐 볼까? 그 다음 뭐
거점
시간을
보지?
들어가서 모이라 모이라.
자, 오케이 확인.
모이라 개피.
뒤에 리퍼.
라인벤 라인 1벤 라인 1벤.
라인 1배. 야, 탱커, 야, 탱커 봐라, 탱커 봐라, 탱커 봐라, 탱커 봐라.
야, 우리 포커싱 안 맞아 지금.
아나 힐.
다 따로 싸워.
네, 안 맞는다.
딱 죽어놓고 하니까 다 보여.
아니 어떻게?
리퍼 볼게요. 리퍼.
아, 나 자요.
리퍼 개피. 반피.
아, 뭐야, 포탑, 포탑. 아. 들어가서 오른쪽 끝에 포탑 있어요.
아, 이거 어렵다.
그니까 연습해야 돼 이거. 겐지 뒤로 빼. 겐지 뒤로 빼. 야야야야 뭐하냐? 아 저기 안 죽어. 겐지 리퍼 필.
다시 한번 왼쪽으로 갈게요.
아 빨리.
리퍼랑 자리아가 우리가 아까 그러면 뒤도는 게 아니라 거점 들어오는 걸 먼저 잡았었어야 되네.
저 멀리. 야, 아나 수면 받았다. 아나 가자, 아나 가자, 아나.
아,
가자, 가자, 가자. 아, 씨발, 리퍼 왔다.
아나 힐 주세요. 아나 힐, 아나 힐, 아나 힐.
리퍼 컷, 리퍼 컷. 아나 어딨니?
그 다음에 하나씩 그냥 가까운 거 바로 물어봐. 그냥 가까운 거.
모이라.
그냥 가까운 거 물어보자.
모이라 확인.
알아, 알아 여기 있다.
아나 여기 혼자.
아나 디바 앞에.
야, 나 모이라 잡기로 했던 거 아니야?
아니 디바 싸우길래.
오케이. 아이고.
약간 이상한데?
왼쪽에 아나 안 죽어.
뒤에, 오른쪽 뒤에 리퍼.
그 다음 지금 뭐 봐?
왼쪽에 아나 있어.
지금 뭐 봐? 라인.
자리야 보는데 내가
자리야 내가 본다. 나도 본다. 나도 봐.
야, 봤어? 내가 방금 못쓰게 한 거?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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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 알아보는 중.
아, 리퍼 궁 썼어. 힐러 있을까요?
없어 없어.
아이씨, 뭐야. 피 100이 한 방에 주고.
나 피가 18 남았는데. 살았다.
근데 이건 조합상 아나를 무는 게 맞는 거죠?
아, 나 저 뒤에 있어요.
저 뒤에 그럼 어떻게
난 뒤로 돌아갈게.
저건 너무 먼데?
나 들어갈게.
저건 너무 멀어.
그러면 힐 차단하고 탱을 보든지 뭐 어떻게.
저거 딸피 누구야?
아, 어렵다.
거점으로
아, 이거
어, 안 들어가.
갈게.
포탑, 나 포탑 깨.
포탑도 안 깨지고.
피 좀, 피 좀, 피 좀, 피 좀, 겐지 피 좀.
어우, 뭔 딜이야, 씨.
거점 거점.
아, 밟을게.
라인 1벤 라인 1벤.
야, 라인 보자. 라인 봐, 라인 봐봐, 라인 봐봐.
에? 아, 왜 안 죽었지?
라인 아무도 안 봐.
아나컷.
리퍼 보는 중. 거점에 리퍼 보는 중.
리퍼 1벤, 1벤. 망령아.
아, 방금 아나가 내 바로 앞에 시야에 들어와서 질풍 각으로 각까지 들어와서 그냥 내가 난 아나 어그로 끌었어 그냥. 아나 잡으랬어.
근데 겐지 혼자서 다른 거 힐러 어그로 끊어줘도 괜찮을 것 같아. 나머지가 포커싱 맞추고.
아, 오케이 오케이. 각 들어오면 아나 볼게. 안 들어오면 같이 싸우고.
왼쪽에 토르, 왼쪽에 토르.
왼쪽 토르, 왼쪽 리퍼, 왼쪽 리퍼.
리퍼,
리퍼 빨피, 리퍼 빨피. 저거 빠졌고.
포탑, 포탑, 뒤에 포탑. 아, 진짜.
뭐 봐? 나 디바 치는 중.
아, 리퍼 같이 봤는데 아깝다.
뭐 봐? 뭐 봐?
아, 뺏겼어.
나
아.
거점, 거점.
뒤져서 데카 형 거 안아 보고 있어. <laughs>
아나 잡았. 아비.
비벼야지.
아.
비벼줘, 쟤나.
아이고, 포탑.
이게 포탑이 있어서 겐트가 좀 살기 힘든 건가?
쟤네가 약간 좀 카운터 픽이긴 한 것 같은데?
일단 또 저렇게 나오면 그냥 라자 해볼래 일단.
일단 라자에서 1대1 만들기.
일단 라자.
<laughs> 라자 했는데 1대1 못 만들고 막.
포탑 맵이네 또.
<laughs> 아, 나 자꾸 습관적으로 자리하네.
어?
띵겼다.
다시 오시겠지.
긴장돼 보이십니다.
분위기자.
못 들어오실 것 같은데 삐리?
그러게.
헐, 이런 카톡으로.
한조 있어요, 한조.
오케이.
아, 방벽 들어야 돼.
포탑이 있어요.
포탑 깼어.
방벽 500, 300 깨져요.
와, 씨.
한쪽 피. 우리 힐러 없어.
아, 그래?
없어.
힐러 없어.
아, 우리 힐러 하나니. 그럼 뭐 이거 빼야겠는데? 공게이지인데 이거? 무서워, 도망가야지.
아직은 갈 때가 아니야.
머리 위에 한조 있다.
아이고 못 봤어 쏘리.
머리 위에 뭐 있다?
머리 위에 한 줄야, 한 줄.
이번 이기기 힘들겠는데. 일로 안 갈게요. 왼쪽으로 갈게요.
디바는 재워놨는데.
그냥 정면 싸움에 힘쓸게.
왼쪽 갈게. 근데 이게
거점으로 들어가자 그냥 거점으로.
아, 참.
왼쪽으로 갈게요. 왼쪽으로. 우리 자리야. 아예 컴퓨터가 꺼졌나 보네.
디바 사고, 디바 사고.
디바 재워놨어.
저 멀리.
뒤에 한조 간다. 뒤에 한조가.
컷, 컷.
디바 힐 밴.
끝났어요, 저?
야,
아이고.
아이고, 이게 확실히 힐이 부족하구나.
됐다, 됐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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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다시 싸움판으로.
이제 차근차근 차근차근.
오케이. 힐러 오는 중이에요. 기다리세요.
정면에 한조.
아, 아.
다시 왼쪽으로 가도 되지 않을까 그러면?
왼쪽 갈게.
한쪽 궁 있을 거예요.
아씨, 재부팅 한번 해.
우리 갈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우리 갈렸어 지금.
지나갔고. 안녕.
야, 너무 슬프게 말하는 거 아니냐? 저기 포탑 좀 깨줘. 포탑 좀 깨줘.
잠깐만, 내가 깰게.
갈 수가 없네, 여기. 어떻게 가냐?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토르 우리 쪽에 있는데?
컷 컷 컷. 애쉬 일로 와.
정면 안쪽.
거점 애쉬 거점 쪽으로 와.
저 솔저예요.
아 솔저구나.
예, 아까 힐이 부족해서 솔저로 골랐어.
형님 주방 있으시죠? 형님 너무 가셨는데, 너무 가셨는데?
라인 지웠어 라인 지웠어.
깼어, 깼어. 위도우. 아, 아니네, 한조구나.
위험한데. 방벽 깨져요.
아싸.
나이스.
이번에 싸우자.
라인부터, 라인부터.
재웠어 재웠어 라인 지웠어.
라인 재운다. 잔다.
거점, 거점, 거점.
거점, 라인, 예, 거점.
거점에 라인 거점에 라인.
라인 하이.
저 필! 그렇지.
라인 자리야 하니까는. 오른쪽 디바.
아유, 늦었다.
아이씨, <laughs> 나만 뒤졌네.
라인.
거점으로 가자. 자리야 멀어. 거점으로 갈게. 저 망치 있어요.
가는 중이에요.
거점 디바.
2층 포탑. 아.
아이고, 뒤에 한조, 씨.
거점 깼고.
Heal heal heal. 아나 힐 아나 힐.
아이고, 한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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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조.
한조 어디야? 어디야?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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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거점, 거점.
오케이. 모이라 잡았어.
확인.
자리 형님 조심 조심.
거기 2층에 포탑 위에.
원 힐 밴.
깨는 중. 됐다.
아나 총괄.
저 이번 라인 궁 쓸 거예요. 각 볼게.
망치 1벤.
우리 자탄도 있어요.
징표를 남겼다.
자탄 먼저, 자탄 먼저, 자탄 먼저.
오케이, 자탄 먼저 확인. 트레 돈다.
오른쪽 트레
그래.
아이고, 겁쳤다.
야, 그걸 왜?
아니, 각이 너무 좋았어.
아,
잘 썼어, 잘 썼어.
아니, 끝, 막판이야.
포탑 뒤에.
보이지 않는
트레만 잡으면 되는데. 토로, 토로. 뒤에 토로요. 됐다. 끝난 거 아니야? 쟤 못 오면?
애들 오고 있는 중. 라인 데리고 갈게.
아, 나이스. 잘했어, 잘했어.
뒤에 모이라. 아나 힐 좀, 아나 힐 좀.
라인 글로 가는 중. 라인 반피.
모이라까지.
응? 어. 줄 타줘야지. 이거 끝나고 재부팅 한번 다시 해야 될 것 같아. 엄청 끊겨.
쟤 리퍼 있었죠 방금? 없었나?
아, 없었어, 없었어.
리퍼 원래 없었어.
아, 그래?
아까 1라인만 있었지.
아, 한조 토르였지. 근데 토르가 있어서 겐트가 힘들겠다.
그냥 이거 하자 그러면.
그치?
아, 왜 이래? 컴퓨터 진짜.
기다리고 지쳐.
쓰레기 아니야? 오라고 해야겠는데.
애쉬 한조니까 좀 거리 벌리고.
마스크 안 쓰고 오면 어떡해.
이거 거점 바로 갈까요?
2층에서 밀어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쟤네 2층 프리 딜 너무 힘드니까.
토르가 계속 나올 것 같아.
그럼 정면 할게요. 그래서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케이.
징표를 남겼다.
애들 왼쪽 간다.
밑에 뭐 있다.
야, 라인 혼자. 야, 돌진 다 밖에.
우리 한조 자요.
뒤에 트레! 뒤에 트레요.
우리 한조 잠.
애쉬 앞으로 와.
쟤네 힐 밴 빠졌어. 앞으로 갈게. 앞으로 다시 앞으로 갈게.
토르 밑에 있는 거 잘랐다.
라인 없어. 앞으로 와봐. 라인 왔어요.
뭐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 계속.
보이지 않는 것을.
앞에 볼게. 아, 힐 밴 맞았다.
우리 라인, 우리 라인.
라인 thank you.
트레 뒤에 계속.
징표를 남겼다.
트레 너무 풀이는데?
우리가 볼 게 없어요.
내가 바꿀게, 이거. 내가 꼭 바꿀게.
아, 그러네.
그냥 대치들 몰빵 할게요.
오케이.
아, 나 부착.
나도.
나 망치 왔어.
아,
야, 박을게.
거점 앞. 거점 먹어야 돼.
야, 다 넣었다. 다 넣었다.
적당히 마무리하고 거점 먹으러 가야 돼.
트레, 라인 힐 좀요. 라인 나. 아.
나 옆에 있는데 힐이 안 돼. 아나가 없어가지고.
트래커, 트래커.
거점 먹고 해. 천천히 해. 괜찮아.
그냥 밥 빨리 쓸게 내가.
어디로 가는 거야? 갈렸어 또.
오른쪽에 맥 반피. 오른쪽 많다.
나 자리야님 따라왔어요.
네네네. 애들 다시 왼쪽 간다.
라인 없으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왼쪽 또 트레. 아, 저 트레 새끼.
나이스.
나이스.
컷, 컷.
라인 왔어요.
애들 왼쪽.
오른쪽 자리 먼저 먹자 그럼.
어, 나 따라간다.
오른쪽에 자리야?
어,
확인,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먹었고.
어, 뭐야.
왼쪽 봐야 돼, 왼쪽 봐야 돼.
야, 정면 먹으러 가자 그럼. 가자 가자 가자. 이건 가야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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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토르비욘 맥크리로 바뀜.
맞돌진.
그만, 그만, 그만. 뒤에 트레.
뒤에 또 트레. 나이스, 필인데?
모이라 먹자.
거점, 거점.
네, 제가 밟을게요. 다시 앞으로.
나이스.
나이스.
다시 앞으로. 앞으로 오세요, 일로.
확인.
라인 일로 왔고요. 나 뭐 잡았어? 왜 잡았어?
애들 존나 힐 밴.
대힐 밴?
한조 1 되나요?
오, 씨.
나이스.
자리야 자방 빠졌고요.
아, 다리벤이네, 진짜.
애쉬야 밥 넣고 한번 들어갈래 우리?
지금 가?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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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Go.
쌉 가능, 쌉 가능.
들어가자. 나 뽕 좀 줘. <laughs> 아, 씨발. <laughs> 야, 저거 밥 외로워 어떡하냐.
나이스 비트. 우리 열일한다.
용의 눈으로 봐라.
나이스. 그만. 우리 사, 우리 사. 우리 뭐나 잔다. 케어.
라인 궁화요. 쓸게요.
용의 징표를
나이스.
나이스.
애들 어디 갔어?
거점으로
지하로.
거점 가는 거 아니야?
가. 거점.
거점이다, 거점, 거점, 거점!
지하다, 지하.
와, 너 어떻게 뒤졌다.
트래퐁, 트래퐁. 트랩.
아, 트랙 대박이네.
어, 뒤에, 뒤에, 뒤에 2층. 오른쪽에.
괜찮아, 이거 막으면 돼. 트레 잡으셨네?
징표를 남겼다.
디바 깼고요.
모이라 봐, 모이라 봐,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봐.
가는 중, 가는 중.
라인 뒤져요. 뒤질 땐 돌진.
리퍼.
리퍼 나왔어.
거점을 뺏겼어, 우리.
아, 트레 계속 무네. 뒤에 트레예요? 나이스.
용의 징표를
네, 너무 많이 죽었다.
어? <laughs> 안 진다고 열받았어, 상그림.
상대 잘해, 근데. 잘한다, 라인.
세 마실 건데.